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연철입니다. 지금 이월 십오일, 예, 지금 한 시 한 사십 분쯤 됐는데요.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아, 토요일이구나. <laughs> 휴일인데도 불구하고요. 여러분들이 그 카톡방에서 문의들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어, 이제 월요일날 동영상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금요일날 제가 이제 월요일날 대응 전략 박스권에서 지금 이제는 테마 종목이 순환된다, 이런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음, 그래도 좀 부족한 점이 없지 않죠. 지금 뭐 여러분들 그 저것 때문에 기생충 영화 때문에요. 예, 그런 종목들, 예, 컴퍼니 K라든지 바른손 이엔에이, 바른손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아주 고민이 많을 거예요. 만약에 이거 지금 물리셨다 그러면요, 여러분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 안 하셨으니까 지금 당연히 수업료 내셔야 되는 거 맞습니다. 예, 지금 뭐 잘못된 거를 가지고 자꾸 지적해 주는 거는 어렵지만요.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예, 지금 이제 고쳐나가서 앞으로 일 년 후에나 앞으로 십 년 후에 나는 그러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시면요, 지금부터라도 고쳐나가시면 되죠. 바른손, 바른손 이엔에이, 컴퍼니 K, 예? 지금 기생충 관련주들요, 뭐 씨제이 이엔엠도 마찬가지고 월요일날 매도하고 나오셔야 돼요. 월요일날 아침에 반등은 줄 수는 있어요. 매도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단타 들어갔다 물리시면 안 되죠. 예? 예, 그리고 오늘 또 저기 무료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또 상담도 하시고, 오늘은 제가 토요일 날은요, 오늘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종목 상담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시고, 공일공 오칠육이 이구칠팔 모르시는 분들은요, 카톡방 제 이름이 배 대표입니다. 제 이름 배현철 치면 나오는데 공일공 오칠육이 이구칠팔 하셔가지고 박 실장님한테 이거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물어보시고 오시고요. 또 그 다음에서 실적 발표하고 나서 서울반도체가 날아갔어요. 서울반도체가 <laughs> 어? 목요일날 금요일날 아주 예스로 올라왔는데 이제 지금 쫓아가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도 육만 원선 지지선에서 올라왔죠. 그 다음에 또 많이 빠졌던 웰크론 오공 같은 경우도 이제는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이것도 쭉 가져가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진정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 또 한편으로서는 중국에서 산발적으로 좀 그죠? 퉁퉁 치고 나오니까 웰크론하고 오공 같은 경우는 마스크인데 조금 이따 이제 우리가 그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일본이 또 이제 에, 원자력 쪽에 그죠? 폐수 이제 그 방류한다 이런 얘기 때문에 신라 에스지 같은 거 삼치중들이 올라왔는데 이거는 좀 단발성으로 보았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엠더블유가 파이브 테마 종목 중에서 적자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나왔다, 그죠?
명문제약도 또 그랬고요. 에스모, 아, 에스모 가져가시면 안 돼요. 자꾸 그, 어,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고, 헬릭스미스 마찬가지죠. 그죠? 음, 임상시험에 실패했다. 그 다음에 또 적자폭이 커졌다. 이런 얘기 드리니까 적자나는 종목은 안 돼요. 제발 좀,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세상에서 주식을 제일 잘하지는, 잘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제가 증권회사 지점장 오래 하고요. 제 입사 동기들 중에서 제가 혼자 살아남았어요. 예? <laughs> 그런 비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비결은 찝찝하면 안 한다. 그죠? 찝찝하면 안 한다. 응? 그리고 실적 안 좋은 종목을 안 가져간다. 지금까지 한 일, 이 년 정도는 실적은 나빴으면은 이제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들 나올 수 있거든요. 예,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도 지금 적자 났다는데도 불구하고 올라오잖아요. 이건 뭐예요? 지금까지는 나빴지만 이제 에, 올해부터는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 가지고 쭉 올라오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것도 쫓아가지는 마시고요. 요거는 한번 관심 있게 보시는데 어, 오만 구천 원 밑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죠. 그죠? 어, 뭐 자세하게 종목별로 매수 가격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에이알에스에 또 녹음을 해놨는데 케이엠더블유 차트 모양만 딱 보니까 아, 이거 가능다 생각이 되죠. 앞에 고점 여기가 이제 에, 육만 천 원 정도 보이는데요. 어, 이번 주에 육만 천 원 돌파되면 갈 수는 있는데 에, 시장의 성격이 종합주가지수가 좀 갖춰놓는 그런 모습이니까 쫓아갈 때 올라갈 때 쫓아가지 마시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삼성전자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삼성전자는 이거 지금도 뭐 지금 팔아야 됩니까? 자꾸 얘기하는데 파는 건 아니죠. 그죠? 음, 종합주가지수가 갈 때까지 가야 되잖아요. 지금 육만 원선 지지선 하셔가지고 올라오고 있고 육만 이천팔백 원이 앞에 고점인데 이거 돌파되면은 종합주가지수는 뭐 이천삼백 포인트 가는 얘기 나오겠죠. 그죠? 종합주가지수 한번 차트 볼까요? 그러니까 아, 종합주가지수는 예, 지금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지금 갭 내면서 하락했던 때까지 다 올라왔어요. 그죠? 여기 다 올라왔잖아요. 다 올라와가지고 이 앞에 고점 여기가 이제 이천이백칠십 포인트인데 이거 돌파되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그런데 그냥 가진 않겠죠. 그죠? 출렁출렁 거리면서 갈 거니까 음, 그, 이거 돌파되려고 하면 삼성전자가 한 번 더 힘을 더 내줘야죠. 삼성전자가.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잖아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코스닥 지수 보니까 음, 코스닥 지수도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죠. 그죠? 예, 지금까지도 어, 코스닥 시장은요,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바이오주들, 어, 셀트리온 형제들이 좀 어려웠고, 어, 뭐 바이오주들, 신라젠, 헬, 헬, 예? 헬릭스미스, 에이치엘비 바이오, 에이치엘비 뭐 이런 종목들을 그러면서 굉장히 코스닥 지수 못 올라갔었는데, 그거 대신해 가지고 파이브지 테마라든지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티 업종들, 반도체 장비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서 코스닥 지수 앞에 고점 돌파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그리고 특히 이티에프 매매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그거 자꾸 빠진다고 인버스 자꾸 사시면 안 돼요. 예? 인버스. 자꾸 인버스 사시려고 그러는데 이쪽에도 잠깐 한번 봐드리도록 할까요? 이티에프 매매 잠깐 봐드릴게요. 어, 무조건 그 레, 레버리지 가져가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인버스를 자꾸 사시는데, 예? 예, 레버리지 하나둘둘 육삼공이죠. 하나둘둘 육삼공. 제가 지금 저희 사무실에 이게 모니터가 열두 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면서 저기 보면서 여러분들 다 점검해 드리는 거니까, 오늘 화면이 이렇게 여기 어제부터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제 얼굴 보시고 다들 좋아하시긴 하는데, 예, 얼굴 보고 좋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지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예? <laughs> 수업료는 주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거 돈 내는 거 아닌 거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음, 하나 둘둘 육삼공 보니까 어떠세요? 이거, 이거 보고 빠진다 그러면 안 되죠. 그죠? 종합주가지수가 똑같이 올라왔잖아요. 갭, 갭을 여기 갭 내면서 하락했던데 여기 갭 다 메꿨잖아요. 여기. 그죠? 갭 다 메꿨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 돌파되면 그냥 나가는 거예요. 삼성전자 올라오면 무조건 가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매수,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단타 매매 하지 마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인버스 일일사팔공오. 이거는 거래소 인버스인데요. 이렇게 내려오는데, 내려오면 자꾸 사가지고 올라오면 팔면 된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예? 이게 지금 추세가 한번 만들어지면요, 그쪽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관성이 작용하기 때문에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가는 게 주식시장이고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자, 보세요. 저기 엠에이씨디 상으로서 여기 매, 매도신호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육천백 원 이탈되면은 비중 많이 줄이셔야 돼요. 예? 예, 종합주가에서 올라가가지고 남들 다 벌었, 돈 다 벌었다는데, 예? 내 거만 빠지면 안 되잖아요. 예, 그 다음에 예, 코스닥 쪽도 말 나온 김에 한번 봐드릴까요? 예, 코스닥 쪽도 이 이티에프 매매는 코드 번호 잘 하셔야 돼요. 예, 억대아대 가셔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아, 이삼삼칠사공, 이삼삼칠사공. 이거는 이제, 예, 볼게요. 이삼삼칠사공. 예, 이거는, 어, 코스닥 레버리지예요. 코스닥 레버리지인데 이것도 팔천칠백 원부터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상승 추세 중이죠. 그죠? 예, 상승 추세 중이잖아요. 예, 상승하고 있는데 이게, 이게 쌍봉 맞았고 떨어졌는데 여기 구천 원 돌파되면 그냥 나가요. 응? 구천 원 돌파되는 거 한번 보셔야죠. 그죠? 예, 거꾸로 가시면 안 돼요. 이거는 자꾸 매수하시는데 정확한 매수 가격은 여기서 알려드릴 수 없어요. 그러면은 문자 회원이나 에이아르에스 듣는 사람들은 돈 내고 들어야 되는데, 그죠? 돈 내고 들은 사람이나 안 내고 들은 사람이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하여튼 상승 추세 중이니까 이거는 상승 매수해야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자세한 매수 가격은, 어, 여러분들 어, 문자 회원 등록하셔가지고 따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인버스 했으니까, 아, 이제 레, 레버리지 했으니까 인버스 이오일삼사공, 이오일삼사공 인버스 빠져가지고 이게 삼중바닥이죠. 그죠? 만약에 이게 이번 주에요. 여기가, 여기가 빠져버리면 많이 빠져요. 그죠? 이게 얼마예요? 네, 칠천사백오십 원이네요. 그럼 칠천오백 원부터 빠지기 시작하면 이건 많이 빠져요. 네, 그래서 요거는 여기서 반등 안 나오면 많이 빠지니까 코스닥 지수 어때요? 빠질 것 같아요? 돌아가, 내려갈 것 같아요? 우리가 어, 금요일날 같은 경우도 지금 그 바이오주들, 대장주들 있잖아요. 시가총액 상위 대장주들이 빠졌어요. 에이치엘비도 빠지고, 예? 신라젠, 그 다음에 헬릭스미스. 야, 헬릭스미스는요, 예? 이거는 진짜 매도하고 나오셔야 돼요. 자꾸 그 회사에서는 이제 앞으로 더 잘할 거다, 괜찮을 거다 하는데 안 되죠. 그리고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지금 내가 상장기업 분석 이거 보셔가지고 거래 정지 당하는 종목들 나오고 뭐 유상증자하는 종목들 나오고 엄청나게 나오잖아요. 그죠? 지난주에도 어, 몇 종목이 그렇게 거래 정지 당했는데 이 헬릭스미스가 거래 정지 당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지금은 당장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 한번 보세요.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도 이거 제, 보면 이게 사 년 동안 적자폭이 이백억에서 삼백억 자꾸 늘어나잖아요. 이러면 못 견뎌요. 사 년 동안 이렇게 좀 매출액 이십팔억 나가지고 삼백억 영업이익 적자 나면 이거 빨갛잖아요. 견디죠, 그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치엘비. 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요. 이것도 보면 이 적자가 이백억, 삼백억씩 사 년씩 나면 못 견뎌요. 예전에 이렇게 적자 나더라도 앞으로 신약 개발, 임상시험 성공한다 이런 기대감 가지고 올랐다는 거는 그건 다 거품이란 얘기죠. 그죠? 다 거품이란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품 꺼지면 이제는 에, 여러분들 속 차리셔야죠. 자꾸 그 이거 가지고 가시면서 뭐 앞으로 뭐 좋아진다는데요, 누가 사라는데요, 막 이러면서 그러는데 아마 이거 지금 다른 데에서요. 네, 다른 데 유료 사이트 같은 데서 이거 아마 물린 애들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무료로 막 하면서 이거 막 바람 잡아가지고 앞으로 임상 어쩌고 하는데 빠져나오셔야 돼요. 네, 이거 십만 원 빠지면 많이 빠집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십만 원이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신라젠 같은 경우도 저희가 만 육천 원 이탈하면서 이거 저기 매도하고 나왔죠. 그죠? 안 된다. 이거 만 이천 원이잖아요. 지금 만 육천 원 매도했더라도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그죠? 예. 매도하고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제이더블유 홀딩스 같은 경우도 지금 첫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물론 적자가 났어요. 응? 어, 작년에 적자 났는데 이제 올해 앞, 앞으로 올해부터 좋아질 것이라는 얘기잖아요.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그 다음에 엘지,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올라왔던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게 급등하는 이유가 뭐예요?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예, 이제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잖아요. 어휴, 이거 뭐 만 사천 원부터 만 구천 원까지, 예? 한 주간에 그냥 짭짤했죠. 근데 쫓아가시면 안 되죠. 이거는 한번 눌림목 줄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그 카톡방에 와 계시는 분들은 제가 눌림목 줄 때 한 번 더 이거 매수해 드릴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어려웠었는데 이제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나오는 종목들. 왠지 실적 발표 끝나면서 상장 폐지당하든지, 예, 이런 것들 자꾸 당하시면 안 되잖아요. 응? 그래서 상장기업 보서 보셔가지고 꼭 점검을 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아까 케이엠더블유까지 말씀드렸고요. 정치인 테마 종목들은요, 지금 이제 한창제지 같은 경우가, 예, 오늘 보니까, 어, 지금 여론조사에서, 그죠? 뭐, <laughs> 예? 여당보다는 야당 쪽에 찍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졌다 이런 얘기들 나오면서 이제 한창제지가 이렇게 더, 예, 이거는 황교안 테마 종목이죠. 근데 이거는 사천이백 원대에서는 좀 부딪혀요. 한 번 더 출렁 걸릴 수 있고요. 재밌는 것은요, 이낙연 총리가, 어, 황교안 총리보다 지지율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남선알미늄이라든지, 예, 이런 종목들 못 갔어요. 오히려 빠졌어요. 왜 빠졌을까요? 예? 이제 한번 역전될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한 거잖아요. 근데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저는 남선알미늄 다음 주에 아마 지금 이제 그 저거 나올 수 있어요. 보수연합이 만약에 탄생이 돼가지고 이제 새로 됐다 이렇게 되면 지금 이제 거의 다 된 것처럼 보이는데 또 아직 마무리는 안 됐잖아요. 보수연합이 확정이 됐다, 창당해서 시작했다 그러면 이낙연 총리 테마 종목 한번 빠지겠죠. 예? 그래서 남선알미늄 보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저희가 저 짚어드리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대북경협주들이 좀 지칠거리고 있는데 지금 그 종목들은 가져가시는 게 맞고요. 어, 러시아, 그죠? 푸틴 대통령 방한 얘기들이 슬금슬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대동스틸이, 음, 한번 좀 움직였어요. 대동스틸이 이렇게, 예, 쭉 올라오면서 한번 좀 움직였고요. 근데 여기도 앞에 좀 돌파되는 거 한번 보셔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 아직은, 예, 더 폭발될 때까지 좀 보유하셔야죠. 그러면서 태웅로지스, 태웅로지스, 예, 태웅로지스도 이거 지금 러시아 쪽에 이제 물류센터 가지고, 물류 사업하는 회사라고 알고 있는데 신규 상장해가지고 지금 오천이백구십 원부터 그죠? 예, 돌아서 나가는 가격이 왔습니다. 이것도 올라갈 때 쫓아가지 마시고요. 또 동양철관 같은 경우도 보셔야죠. 동양철관, 응? 네, 이것도. 근데 요거는 아마 그 태웅로지스나 대동스틸이 더 빠르다, 그죠? 네, 더 빨리 움직이는 모습 나왔고, 어, 초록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거 지금 저기 그 저것 때문에 어, 상영관 얘기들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생충 그 얘기 때문에 하는데, 요것도, 요거는 단타매매는 되는데, 그냥 가져가시면 안 되죠. 예? 예, 여러분들 그 이번에 컴퍼니케이 같은 거 보세요. 주식 무서워요. 이거 만 오천오백 원부터요. 구천오백 원에 끝났어요. 그럼 얼마예요? 육천 원, 육천 원. 이거 지금 그 금요일날 신용거래 하신 분들은요, 아, 월요일날 아침에 깡통이에요. 반대매도 나가겠죠. 그죠? 그러면 한 번 더 출렁출렁 거리면서 단타매매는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는 철지난 바닷가예요. 예? 예? 저번에 저기 씨제이이엔엠 같은 경우도 이거 지금 어, 여러분들 뉴스 듣고 사셨는지 모르겠는데 장대 음봉 나와버리잖아요. 그죠? 이런 거 사신 분들, 바른손 이런 거 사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지금 완전 하수니까 공부 좀 하셔야 돼요. 우리 어, 스스로 고기 잡는 법 하셔가지고 책도 좀 사서 보시고요. 예, 여러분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쪽 화면에 우리가 모니터가 열두 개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 보면서 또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영진약품은 워낙 지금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요. 한번 저 돌아서 나가는 가격대 보면서 한번 더 말씀드릴 거고요. 명문제약도 아까 말씀, 잠깐 말씀드렸죠. 명문제약 올라오다가 좀 얻어맞긴 했는데, 아, 금요일날 어, 에스비에스에서요. 지금 또 그 구충제 가지고 항암 치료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집중적으로 보도가 되고 했는데, 어, 명문제약이 그것 때문에 십일월 달에 한번 이렇게 번쩍 들었었거든요. 여기. 예, 한번 좀 보도록 하죠. 물론 실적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 사천구백 원대 지지선이고요. 요번에는 오천오백 원에 안 팔 겁니다. 오천오백 원에. 음, 그 관련주들을 좀 보시면 그죠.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제 구충제 관련해 가지고 나왔던 종목인데, 예, 이것도 한번 뭐 월요일에 한번 같이, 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전기차 테마들도 그렇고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가져갈 수 있는데 좀 그럴 거예요. 이제 그 웰크론 같은 경우도요, 예, 여러분들 워낙 많이 빠져가지고 이건 뭐 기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합니다만은, 이거는 글쎄 지금 한 번 더, 그죠? 여기서 반등이 강하게 안 나오면 한 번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장중 단타 매매들만 오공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키스트 때문에, 아, 저 키스트, 저기 방탄소년 때문에요. 예, 엘비세미콘 말씀드렸는데, 오늘 에이알에스에서 이거 매수 가격 제가 알려드렸거든요. 에이알에스 넣는 사람들은 이거 한번 보시고요. 예? 실적은 좋은데 이제, 예, 요거는 또 반도체 장비 쪽도 되는데 실적도 나오죠. 그러면 키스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예, 키스트. 근데 키스트는 뭐 글쎄 어느 쪽으로 갈 건가는 여러분들의 기풍의 차이인데, 저는 조금 뭐 안전방으로 하니까 엘비세미콘 쪽으로 보, 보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지니틱스 같은 경우도 이 반도체 장비 중에서 이거는 스펙이 같이 이제 상장한 회사인데, 지니틱스도 어, 주봉으로 보면 이렇게, 그죠? 오천사백 원까지 갔다가 작년 팔월 달에 쭉 빠져가지고 이제 거품 빠졌죠. 예, 그래서 이쪽 이런 것들도 한번 보입니다. 그 다음에 뭐 켐트로스라든지, 이 오늘 에이알에스 종목 중에서 켐트로스 제가 어, 켐트로닉스가 아니에요. 켐트로스 해드렸어요. 차트 모양 보니까 또 돌아서 나가죠. 그죠? 예, 이런 것들. 뭐 또 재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다 보니까 뭐 특별하게 얘기해 드릴 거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음, 종목들이 다 그렇네요. 예, 티케이케미칼하고 남선알미늄은 한번 저기 관심 있게 보긴 하는데 당장에 쫓아갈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성도 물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예, 이거 지금 갑자기 그죠? 어, 뭐 얘기 나오면서 애국주 이래가지고 올렸는데, 이거는 물린 사람들 그냥 가져가 보세요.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니까. 예? 가져갈 수는 있는데 새로 매수하는 그런 건 아니에요. 새로 매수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오늘 쉬는 날인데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토요일 날 아침에 이렇게 해드렸고요. 어, 오늘은 저녁에 저기가 일곱 시부터 종목 상담 해드릴 테니까, 예? 예, 이제 카톡방에서 할 거예요. 공일공 오칠육이 이구칠팔 아시죠? 그죠? 예, 하셔가지고, 음, 안내 받으시고, 안 되면 저 인터넷상에서 제 이름 딱 치시면 다 나와요. 예? 그리고 뭐 제 전화번호 다 아시는데 여러분들이 휴일날은 전화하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뭐, 아, 답답하고 어려우니까 또 전화하시고 하시겠지만은 오늘 같은 날도 지금 아직까지는, 예, 바이러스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뭐 무료 강연회 같은데 지금 쫓아다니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그럴 시간 있으면 스스로 고기 잡는 법 여러분들 공부하세요. 공부. 공부하시고 제가 씨디도 많이 드리고 했으니까요. 근데 유에스비는 그거는 못 드려요. 유에스비는 이제 이십만 원입니다. 그걸 못 드리니까 그렇게 하시고, 또 금요일 날도 공부하신다고 유에스비 매, 저기 구입하신 분이 있는데요. 어, 책자하고 같이 해드렸거든요. 음, 여러분들 그거 하시는 분들은요, 어, 한 두 주 정도 공부하시고 나 같이 문자 따라 해보겠다 그러면 문자 회원 등록하시면 이십만 원 제가 깎아드려요. 그러니까 야, 삼 개월 등록하시는 분들, 유료회원 삼 개월 등록하시는 분들은 유에스비 이십만 원짜리 그냥 드린다는 거잖아요. 책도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그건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그 주식 매매 하시면서요, 너무 모르고 하시는 것들 있어가지고 자꾸 뭐라고 그러는데, 예, 좀, 어, 듣기 싫다 하지 마시고요. 자, 에스모하고 헬릭스미스는 제가 매도하고 나와야 된다 그랬죠. 그죠? 에스모는 자회사가 지금 거래 정지 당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아마 실적 안 좋은 그런 종목들, 삼 년, 사 년 적절한 종목들은, 어, 거래 정지 당하든지 아니면은, 예, 대주주가 돈을 갖다 넣어야 돼요. 그런데 대주주가 갖다 넣겠어요? 안 넣죠. 그럼 뭐 하겠어요? 유상증자 하겠죠. 그죠? <laughs> 그러면서 동양네트웍스처럼 그렇게 또 한번 얻어 맞을 수 있으니까 좀 어렵더라도 그렇게 하시고요. 종합주가에서는 계속 올라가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번에도 보세요. 지난 이번 주에 서울반도체, 지난주에는 엘지 디스플레이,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바른손 이런 것들 급등주 나왔는데 그런 급등주 쫓아가서 막 이렇게 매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그다음에 삼성전기 같은 거 십만 원에 사신 분들 지금 뿌듯하잖아요. 예? 이번에 다시 이제 시작하기 올라오기 시작하는 서울반도체도 다시 매수해 드릴 거고요. 케이엠더블유, 예? 만만해 보이네요. 그다음 제약주 중에서 실적이 나오는 제약주들, 예? 그런 쪽에도 한번 좀 보시면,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셀트리온 형제들도 뭐 한번 보시긴 하셔야 되는데 저는 셀트리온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거는 여러분들 뭐 기풍의 차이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삼성전자가 새로 신규폰 발매하면서 어, 이쪽에 예, 관련주들 어, 같이 올라왔는데 부품주들 올라왔는데요. 그런 것들은 또, 또 월요일날 저희가 중간중간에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뭐 휴일인데 여러분 날씨도 좋습니다. 근데 밖에 미세먼지 때문에 그죠? 마스크 또 하시고 가야 되니까 마스크 하니까 웰크론하고 오공은 다음 주에는 한번 저점에서 한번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짭짤하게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명문제약도 그 에스비에스 보도한 내용, 뉴스한 거는요, 인터넷 가서 보면 다 나오니까 꼭 명문제약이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예, 근데 그냥 그런 테마로 한번, 한번 움직였던 종목이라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휴일 잘 쉬시고요. 어, 또 월요일 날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죠. 이제, 어, 제가 이번 주는요, 어, 월화수 이데일리 방송에서 여섯 시에 방송하니까 어, 방송 보시면서 같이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요. 자, 제 얼굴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